미국에 산 지 20년 넘은 사람인데 유학생이었던 한국 남편 만나서 결혼했어요. 저희 집은 제가 10살 때 이민을 와서 집에서 한국어로 계속 말했고 한국 음식도 먹으면서 살았어요. 저 스스로도 반은 한국 사람, 반은 미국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이제 한국에 좀 더 가까워지려고 노력하는데 남편 어머니 시어머니와 생각이 많이 달라서 적응하는데 조금 힘들어요. 저와 남편은 결혼해서 미국에 살고 한국에는 가끔 들어가요. 한국에 들어갈 때마다 시어머니랑 밥을 먹으면 뭐라고 하셨어요. 제가 젓가락질을 이상하게 한다고요. 밥 먹을 때마다 지적해서 불편했지만 저를 딸이라고 생각하고 어릴 때 미국에서 뭐 배운 것들 가르쳐 주신다고 해서 그러려니 했어요. 지적받을 때마다 고맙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그리고 이번에 어머니가 미국에 놀러 오셨는데 어머니가 여기 식사 예절이랑 너무 다르게 음식 드세요. 포크 여러 개 나왔을 때 쓰시는 법도 모르시고 수프 드실 때도 그렇고 그래서 저도 그런 거 보일 때마다 바로바로 말해드렸어요. 그렇게 드시면 안 된다고 말했어요. 처음엔 인상 쓰시더니 몇 번 더 하니까 화내세요. 시어머니 가르치려고 하냐고요. 그래서 맞다고 가족이니까 가르쳐드린다고 했는데 더 화내세요. 남편은 그냥 웃기만 해요. 어머니가 너무 화내셔서 나중에 남편이랑 둘이 있을 때 내가 뭐 잘못했냐고 물어보니까 남편이 계속 웃으면서 아니래요. 잘했대요. 저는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어요. 미국 친구들도 다들 궁금해해요. 친하게 지내는 유학생 친구한테 물어보니까 친구도 웃으면서 여기다가 글 올려보래요. 자기는 말을 못 해주겠대요. 제가 뭐 잘못했나요?